자, 여러분들은 지금 언제나 유쾌한 조박사TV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피파 15 넘버원 BJ, 자칭 넘버원 BJ 조박사 드디어 플스4로 넘어왔습니다. 자, PC에서 플스4로 넘어왔고요. 오늘 플스4로 넘어오면서 아주 신나게 신나게 여러분들 즐겁게 방송 보시라고, 나도 이제 노현지를 벗어나서 게임 좀 편하게 하려고, 자, 이제 현질을 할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예, 현질을 할 때가 왔어요. 이제 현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죠. 자, 뻔하게 한번 가봅시다. 빠르게. 자, 빠르게 한 번씩 가보죠. 빠르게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이렇게 띄워놓고. 됐어. 자, 갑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가자. 자, 골드팩 까는 거야. 자, 모아! 애들아, 처음이 중요하다. 처음이 중요하다, 애들아. 너희들의 힘을 빌려줘. 닌겐들아, 너희들의 힘을 빌려줘. 자, 간다. 클릭한다, 클릭한다, 형. 형 시작한다, 방송. 간다. 아, 이거 나의 피 같은 돈, 피 같은 돈. 아, 씨, 못하. 아, 이게 나 못 누르겠어, 막. <laughs> 눌렀어, 눌렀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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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나온다, 나온다, 나와라, 씨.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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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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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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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런 씨, 66이라니. 이런 개 같은, 개 같은. 삼바, 삼바, 제르뱅요. 와, 제르뱅요. <laughs> 와, 제르뱅요. <laughs> 아, 제르빙요. 시작이 좋아. 아, 제르빙요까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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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다. 야, 좋다. 제르빙요 좋다. 아, 좋다. 자, 샌드토이 클럽. 돌아가라. 네, 너희들 내 방으로 돌아가라. 간다. 오케이. 좋다. 샌드토이 클럽. 아, 좋다. 갖고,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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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떨려. 어떻게 나가? 가리막 치웠어. 안 돼. 가리막 치우면 안 돼.
Send to all club. Send to all club. 오케이. Send to all club. 갔는데 왜 안 돼? 이게 아닌가? 아, 이거구나. L2구나. <laughs> 아, 이거 키보드가 바뀌어서 적응이 안 됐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아, L2, L2, L2. 플스는 이거 컴퓨터로 할 때 좀 달라가지고. 아, 좀 달라가지고. 아, 버닝 형님 오늘 나한테 너무 뭐라 그러는데? 오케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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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 가릴 거야. 가릴 거야. 그래, 그래. 초반 10장 가리지 말자. 초반 10장 가리지 말고 하자. 가자, 가자, 가자. 애들아, 모아줘. 人間! 人間! 人間들이야! 와! 수보티치! 아, thank you! 아, 수보티치. 아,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야, thank you, thank you. 야, 다시 으로 들어가라. 다시 으로 들어가라. 야, 고맙다. Thank you. 아, 뭐가 개똥값이야. 수보티치 좋아, 임마. 아, 자, 간다. 야, 얘들아. 벌써 힘 빠졌니? 벌써 힘 빠졌어. 벌써 힘 빠졌어. 벌써 힘 빠졌어. 80장이야, 얘들아. Let's go. 간다. 메시다. 이번에 메시 카드, 메시 카드, 메시 카드. 이런 시댕이. <laughs> 아, 애실리 영이라니. 아, 불안해. 불안해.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아. 아, 시댕이. <laughs> 아, 오늘 느낌이 안 좋아. 오늘 느낌이 안 좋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씨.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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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아니, 이런 시댕이. 씨. 이런 애들은 바로 팔아야죠. 시댕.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실버 카드가 어쨌다고. 바로 꺼져, 실버 카드. 실버 카드 하려고 현질하는 거야. 실버 카드 하려고 현질 안 합니다, 여러분들. 원래 이거 현질할 때 센 척 해야 돼, 센 척 해야 돼. 원래 이렇게 똥 몇 번 밟아야, 똥 몇 번 밟아야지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개똥 밟고 개똥 꾸고. 뭐야, 뭔 소리야. 갑니다. 딴 것들은 다 모아두고 있어요. 갑니다. 갑니다. 아, 그래요? 그냥 팔지 마. 아, 실버는 안 팔게 그럼. 넌 꺼져라. 넌 가. 넌 가고. 아, 이거 불안한데. 좋지 않아, 기분이. 기분이 편하지 않아, 이거. 야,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라. 10만원에 0이 하나 떠. 야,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라. 자, 간다, 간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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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대. <laughs> 아, 아직 괜찮다. 아직은 괜찮다. 괜찮다. 아, 시댕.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씨. <laughs> 지금 몇 장 깠어? 몇 장 깐 거야, 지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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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간다, 갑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하워드, 팀 하워드 믿는다, 믿는다! 아메리카! 아메리카 dream! 아메리카 dream! 시댕알! 아, 시댕알! 시댕알! 이거 현질하다가 욕하는 날도 오겠는데, 이거. <laughs> 불안한데. 불안한데. 이거 현질하다가 욕방송 나오겠는데. 자, 여러분들은 지금 아프리카 <laughs> 청정지역, 아프리카 잠깐 쉬자. 느낌이 안 좋다. 아, 음악이 좀 그지 같은 거 나와서 그래. 자, 추천은 하고보님 만나서 반갑고요. 나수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불안한데. 아, 잠깐만, 아, 그렇지? 70장 넘게 남았지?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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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에당 아자르! 에당 아자르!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yo! Come on, yo! Come on, yo! Come on, come on, yo! 아, 구르크프. 아, 얘 한물 갔잖아. 아, 한물 간 애들 더럽게 나오네, 진짜. 아이씨. 아. 나도 맥주 한 잔만. 아, 맥주 한 잔 마시고 싶다. 아, 이거 기분 더럽네. 자, let's go! 바로 간다. Yo! 아니, 신나는 거 들어야 돼, 신나는 거. Yo, let's go! Let's go! Let's go! 어허, 아데바요르! <laughs> 에레라, 아, 에레란 두고, 에레란 두자, 에레란 두자, 에레란 두자. 자, 채널 change 어떻게 하는 거야? 채널 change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에보왕 엔딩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에보왕 엔딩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갑니다. 아씨, 시댕. 자, 10장 갈게요. 우선 10장 깝시다. 이번 10장째니까 될 것 같아. 자, 경빵한 교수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링겐들아, 힘을 줘! 힘을 줘! 힘을 줘! 힘을 줘, 얘들아! 힘을 줘! 시댕아, 개같은 이런 EA 농간! 야, 이건 EA 농간이야. EA 농간이다, 씨. 야, 야, 얜 필요 없어. 꺼져, 씨. 넌 꺼져라, 씨. 야, 이거 EA 농간이야. 야, EA 농간이야. 시댕.
아, 자, 10장. 10장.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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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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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긴장되는 순간, 11번째, 11번째 팩! 11번째 팩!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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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댕! 이런 개시댕! 어허! 이런 시댕! 러시아 리그는 꺼지고, 프랑스 리그는 제가 좀 프랑스 리그도 할 생각이 있으니까 봐두고, 너도 꺼져. 골카 얘도 필요 없어. 가라. 가라. 행복해라. 행복하게 잘 살아라. 자, 갑니다. 11장. 12번째. 12번째. 12번째, let's go! 아, 시댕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씨. 자, 첼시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는 첼시 팬들이 정말 많이 있는 조박사. 아, 우리 카첼로고 있네. 카첼라고, 카찰라고. 아, 시댕. 아, 시댕. 스킵을 눌러야 잘 나온다는 설? 아, 우선 괜찮다, 괜찮다. 아무튼 제 터키어라서, 아무튼 카첼라 노고 아니야, 카찰라? 대충 그렇게 있는 거지 뭐. 터키애고 국적 알고 팀 하나 쓰면 됐지. 간다. 14번째, 14번째, 14번째! 아, 체어, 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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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터! 피터 체어! <laughs> 아, 체어! 아, 체어! Thank you, 체어! 아, 야, 너 꺼져라. 아, 이 쓰잘데기 없는 공간 차지하고 메모리 차지하는 놈들은, 없애버려, 없애버려. 아, 갑시다, 갑시다. 아, 체어! 피터 체어! 아, 피터 체어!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자, 따봉 피파님 만나서 반갑고, 에보왕 엔딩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Thank you. 아, 시댕. 아, 시댕, 시댕, 시댕. 갑니다, 갑니다. 피터 체어야. 형은 영어식으로 읽어, 영어식으로. 형은 영어야. 형은 영어식으로 읽어. 간다! 안테 집중해! 집중해라! 아, 시댕. <laughs> 아, 시댕. 아, 시댕. 형은 영어 배운 사람이야. 형은 영어 배운 사람이라 피터 체어라고 읽습니다. 얘는 어디야? 얘 리그가 어디야? 얘 리그 어디야, 저거 리그. 리그가 어디야? 수페르리가. 꺼져. 포르투갈 필요 없다. 꺼져라. 포르투갈 필요 없고, 간다. <clears throat> 수페르리가야. 포르투갈이야, 포르투갈. 자, 간다. 간다.
포르투갈 리그. 벤피카, 포르투, FC 포르투. 간다. Let's go. 자, 힘을 줘, 힘을 줘, 얘들아. 야, 떠들지만 말고 나한테 파워를 줘, 파워를. Let's go, let's go, let's go. 이거 레버쿠젠이 많이 뜨는데? 레버쿠젠이 좀 뜨네. 레버쿠젠이 뜨고 있어. 이거 약간 이거 좀 기분이, 이거 좀 기분이 좀 재수가 없어. 아, 포레버 012님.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카드깡 하는 거예요. 저 카드깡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 스타로브 베스트님 만나서 반갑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PC방에 19분, 모바일방에 9분 계시네요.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s go! 자, 노현질은 아름다운 겁니다, 여러분들. 노현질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하세요. 노현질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하세요. 게임할 때. 가스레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노이에르, 오케이, 좋다. 야, 좋다. 노이에르 뜬다고. 지금 노이에르 뜬다고 많은 분들이 저에게 아, 될 것 같다며, 오늘 현질 될 것 같다면서. 자, 애들아, 야, 아니다, 아니다. 20번째 카드에서 골기옥 가자. 오케이, let's go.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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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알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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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바바바바 샬라바라비라비오빠오 빠비도뽀라라라라. 아씨, 야, 너도 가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저런 애들 필요 없어. 야, 미국 리그에 있는 애를 어떻게 또 미국 리그에 있는 애를, 어? 미국 리그에 있는 애를 어떻게 써? 그리스 리그 꺼져라. 바이바이. 행복해라. 아싸, 코인 떴다. 무료 코인. Thank you. 됐다, 됐다, 됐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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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해당 가세요. 첼시 패시. 아시더 첼시 블루스. 아시 블루스. 시그루스. Inform 카드. Inform 카드. <laughs> 아, inform. Inform. 이야, 이거 2만 얼마던데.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싸, thank you. 아, 야, 너 꺼지고. 들어가라. 야, 얘 첼시. 아, 이거 첼시 유스인데 어떡해. 자, 첼시 팬들. 첼시 팬분들. 얘 첼시 유스인데 어떡해. 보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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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 가격 어떻게 봐요? 가격 못 눌러요, 또. 가격 못 눌러요, 또. 안 돼? 그냥 보내줘. 보내줘, 보내줘, 보내줘. <laughs> 쟤 보내줘. 야, 얘도 그냥 보내줘, 보내줘.
List on mark? 어딨어? 아, List on market. 아, List on market. 아, 형님 역시. 아, 예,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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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잘 가라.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다. 역시 역시 역시. 아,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야, 이 정도면 됐다. 뭐야 뭐야, 이건 뭐야? 뭐라고 뜬 거야? Some of the item can't be stored in your club. 뭐라는 거야? 아, 겹쳤다고. 겹쳤다고. 겹쳤대. 중복. 그럼 얘 어떻게 팔아? 얘도 뭐 봐야 돼? 뭐 볼 필요 있나? 딱 봐도 쓰레기인데. 딱 봐도 쓰레기잖아. Quick sell이다, 씨. Quick sell, quick sell, 그냥 quick sell, 그냥 quick sell, 그냥 quick sell. 얘도 뭐, 아이씨, 뭐 베로나야. 장난치고 있나? 떠나라. 날 떠나라. 다시 두 번 다시 오지 마라, 얘들아. 두 번 다시 뛰지 마라. 간다 간다. 두 번 다시 뛰지 마라. 영국식으로 배웠어. I love the Chelsea, Chelsea, Chelsea. 하하하하. 갑니다, 갑니다. 오, 느낌이 좋아. 느낌이, 개 같은, 씨. 개 같은. 아, 씨, 다 분데스리가네. 놔두자. 오, 얘 느낌, 얘 비쌀 것 같은데? 비싼 거 아니야, 얘? 10%인데? 10%인데? 10%인데 비싼 거 아니야? 안 비싸다. 가라. <laughs> 아, 개싸네. 아, 씨댕이. 야, 넌 자존심도 없냐? 뭐 이렇게 싸, 씨. 포변? 포변이 떴어. 아, 씨댕. 아, 이거 어려워. 아, 근데 피파는 정말 어려워. 아, 얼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쫑이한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PC방에 12분, 모바일방에 11분 계시네요. 자, 여러분들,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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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추천, please. Thank you, thank you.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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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불안한데. 불안한데. 아, 이거 하니까 또 더워졌어. 추워서 옷 입었는데 더워졌어. 아, 자, 애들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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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돼, 아직 안돼. 애들아, 애들아, 20번째 카드야. 애들아, 20번째 카드다. 20번째 카드다. 20번째 카드 가고, 20번째 카드 가고. 덥다고요, 덥다고. 더워, 더워, 더워. 아, 덥다고. 자, 갑니다. 지금 더워졌어, 다시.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20번째 카드, 20번째 카드, 20번째 카드. 내가 골기형. 오!
Let's go, let's go. 우와, 닌겐들아, 닌겐들아, 너희들의 힘이 필요해. 너희들의 힘이 모여서 골드팩에서 골카가 뜬다. 골카. 아, 이 새끼 또 떴네. 씨. 또 떴어. 제르밍요 또 떴어. 왜 사라졌지? 얘 또 떴어. 아씨. 바로 올려, 바로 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려, 올려, 올려. 얘 얼마나 하나, 얘? 얘 얼마나 하나? 오호호! 야, 오, 5,000원, 5,000원 밖에 안 하네, 시댕이. 아, 야, 그러면은 제가 시장 경제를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한 4,000원에 올린 다음에, 퀵세 4,000원에 올리고, 바우나이 프라이스를 제가 6,000원에, 6,000원 정도에 올려서, 아름답게 시장 경제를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아, 아름답다. 시장 경제 아름답게 만들었다, 내가. Thank you. 아, 나바스. 아, 나바스. 나바스, 나바스. 아, thank you. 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우선 데리고 가, 데리고 가, 데리고 가. 왜 이렇게 퀵을 돌리라 그래? 자, 간다. 얘들아, 간다. 하, 잠깐 끊었다 가자. 자, 잠깐 끊었다 갑시다.